고기가 너무 좋아.
윙.
What the fuck? 아, 아니, 저게 뭐여? 뭔 커다란 솥이 하늘을 날라댕기네.
윙.
어, 내려온다.
반갑다, 열등한 지구의 생명체여.
웜에 씨부럴거 키가 오질나게 크구만. 한 삼 미터쯤 되려나?
뭐라고 하는 건가, 열등한 지구인이여.
니는 안 덥냐? 팔월 중에 몽두를 쓰고 댕긴다냐?
몽두, 중죄인을 체포하거나 연행할 때 얼굴을 가리는 데 사용된 천이나 항아리. 이 새끼 왜 이렇게 침착한 거지?
아이고, 키는 멀대같이 큰데 몸은 또 삐쩍 꼬른 것 좀 보소. 야야, 단피몽두야, 따라와봐라.
단피몽두, 왜 나를 그렇게 부르는 거냐?
아따, 대가리에 몽두를 쓰고 있은께 단피몽두지.
호빵을 쓰고 있었으면 호빵맨, 식빵을 쓰고 있었으면 식빵맨이었겠군.